아, 내가 널 못 믿는 건 아닌데 일단 가릴게. 이거를 딜교를 잘만 하면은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내가 레넥톤도 이겼거든요, 이걸로? 합갱 플리즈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니, 다이아 3에서 70% 아무것도 아니에요. 알 선생님도 찍어. 아니, 그니까 좀 관리하면서 다찌도 한 번씩 해주고 좀 픽도 살짝 진지하게 해주고 하면은 진짜 찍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나는 8, 90% 가능하지. 일단 헤카림 상대니까 라인을 딱 밀어줍니다. 얘 왜 안 와?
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오시는군요.
아, 쉣. 뒷궁 딜교 달달하게 해주고. 이것 봐라? 컷.
선생님 이렐리아 보고 골드 2로 승급했어요. 감사합니다.
잠깐만. 좀 아픈데? 야, 잠깐만. 나 이거 헤카림 방금 들어왔으면 나 죽었는데? 근데 볼리베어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헤카림이 함부로 들어오지 못한다는 거. 천벌. 집 가라. 안 가면 죽는다. 버티면 부러진다. 이것 봐라. 천벌. 천벌. 집 안 가면 죽는다. 아니, 내가 보니까 이 스킨이 사기인 게 이 사이렌이 공포야.
잠깐만. 이거 헤카림 마나 없어서 내가 2대1 이긴다는 마인드인데?
유튜브 썸네일 협곡 순찰했습니다.
이것 봐라. 대박. 알아, 알아, 알아. 일로 빼야 돼. 아니, 헤카림 이 친구 내 주력딜이 AP딜인 걸 모르고 닌자의 신발을 그냥 올려버리네? 이게 또 신챔의 매력이지. 잠깐만, 나 비상탈출해야 돼. 비상탈출! 물어 죽여! <laughs> 아니, 이거 사이렌 미치겠네, 이거? 이거는 이제 리신 갱으로도 나 못 말려. 나 이제 짱구야. 이건 조이까지 와야 돼. 잠깐만. 아직이야, 아직. 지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번.
날뛰고 있습니다.
11을 죽은 건 유감이야. 천벌. 런. 야, 11을 뭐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타. 너도 타. 캐리.
내가 알던 그 찐따 볼베가 맞냐? 볼베는 전설이다. 일부터 헤카림 원챔인데 얼마나 자존심 상할까 유유.
너도 말조크에서 곰조크로 넘어와라.
연구성과 연구성과 연구성과.
이것 봐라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? 잠깐만. 일로와 이 자식아. 조이 온다. 선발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선생님 적당히 패세요. 헤카림 웁니다. 유유.
울어. 마음껏 울어. 본인 가는 중. 좀 받아야 되는데? Game over. 싹 다 구속시켜. 10 여기까지.
손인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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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인룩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Carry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응애 나 송아지 볼베마망 졌죠.
그냥 내 손이 딸려서 그거 된 뭐야. 그렇긴 해요.
선생님 진지픽인가요? 다찌 유도인가요?
진지. 아, 저는 다찌 유도 한 적 살면서 단 한 번도 없어요. 다찌를 하면 하지 유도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. 롤은 5게임. 아니 이 컴퓨터랑 라인전 하는 애가 top을 기어오네? 문 딱 기다려. <laughs> 컴퓨터랑 라인전, 어? 해가 말이야.
이기면 5만원.
아, 오케이. 아니, 이거 저 진지픽이에요, 진지픽. 자, 피닉스 변신해서 일단 불사조 태세 일발 장전합니다. 그리고 라인 깔끔하게 밀어주는.
숨도 못 쉬겠지? 야, 그거 못 잡으면 너 접어라 그냥.
퍼스트 블러드.
그렇지. 아니지, 오르나. 너가 airborne 못했잖아. 어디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른 데서 그 이유를 찾고 있어. 뭐야, 얘 어디 갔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이것 봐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게 백정 출신이라 그런가? 라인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텔을 타버리네? 랩차 이나버리죠? 이거 그냥 맞으면서 딜교한다는 마인드. 아, 피닉스 못 박았다. 이게 피닉스 짤짤이가 생각보다 말도 안 되게 아프거든요? 제가 한번 해보니까. 자, 우딜한테는 공짜 썬파가 1렙부터 있다는 거. 본인 가는 중. 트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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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페. 나도 간다, 나도 간다, 나도 간다리. 야, 야, 야. 이것도.
처형되었습니다.
나이스. 경험치?
학살 중입니다.
김어띠. 어? 이것 봐라? 밀어. 밀어봐, 밀어봐, 밀어봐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야, 잠깐만. 이거 사일러스 세나궁이야? 절대 안 죽지. 어우, 씨. <laughs>
날뛰고 있습니다.
top 차이. 어디 백정이 top에 와서 비벼. 뭐 1tier 챔 하면은 뭐 될 것 같아? 이거는 바로 텔포. 그냥 와! 오라면 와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오른 노플 아닌가?
Bottom dive 왜 그러신 건가요?
노플이야, 노플, 노플, 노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전령 같은 거 없어? 오케이. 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아니 이거 요즘 정글들은 이거, 아 내가 보니까 이거 롤 시작하면은 정글러들 인성 교육부터 들어가야 돼.
아, 카카오였으면 bottom에서 뭐 잘못했는지
포탑
Somebody help me.
돌려봤을 텐데.
백정이 대포 먹네 그냥 꼬라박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안 와?
전장의
방금 봇 다이브 보면 저라도 안 줘요, 킬.
야야, 왜 안 해? 아니 왜 안 했어, 쓰레쉬야.
선결제.
아 뭐야. 아 유니버스님, 500개 고맙습니다. 지고 싶네 갑자기. <laughs> 우르곳한테 처발리는 오르는 대체. <laughs>
이미 돈 받았는데 즐기시죠 선생님.
너무 서럽네. 나 이거 most도 아닌데. 죽는다. 한번 접어주고. 한번 접어주는 게 포인트예요. 피해주고. 내가 맞아주고. 손 넣어주고. 피닉스 넣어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트페로 바꿔주고. 다이브 가주고. 좀 치다가 조졌다리. 나이스. 랜턴 타고 다시 진입하고.
스페 잡아라 얘들아. 이게 어그로 핑퐁이지.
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어그로 핑퐁이네. <laughs>
타부디르 좋아 보이는데 제 눈이 이상한 건가요?
아니 근데 정글 우디르보다 농담 아니고 top 우디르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에바마.
후디르보다 정복자 들고 후디르 하면 세지 않을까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야야 도와줘. 나 못 잡아.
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가 롤에서 무빙 제일 잘 치는 게 이 챔피언이거든요. 베인으로도 이 무빙은 안 나오거든 내가? top 차이.
우드르 연구소로 업종 변경.
안돼 안돼. 우디르는 7년 전에 연구 끝났어요 이미. 6년이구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우디르는 왜 타워에 맞아도 피가 잘 안 깍이나요?
전장
그거라도 있어야죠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잠깐만. 아니 오른 조냐 들고 있잖아. 무리 안 하는 선에서 유도 한번 해주고, 조냐 끝날 때 꿀밤 넣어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캐리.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.
저랑 장규님 중에 우디르 누가 더 잘 치냐고요? 우디르는 제가 좀 더 치죠.